예, 안녕하세요. 라키니형 입니다. 브램논이 지금 없는 지가 1년이 넘었고, 저번에 그 할로윈 때 호박도 못 뽑았고, 산타는 뽑겠죠. 오늘 당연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뽑아볼게요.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패키지 안에서는 은총의 증표 이게 나와가지고 기간제 컬렉이 들어갑니다. 기간제 컬렉 8개. 그래서 기간제 컬렉 이거는 박아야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하고, 솔직히 좀 산타를 패스를 하려고 했어요. 패스를 하려고 했는데, 자, 한번 구매해 볼게요. 뭐고? 아, 이거 또 왜 이렇게 또 나오지? 이거 왜 이렇게 또 나와? 아, 진짜 웃긴 사람들이네, 이거. 상자 이런 걸로 나와야지. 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컬렉션을 받고 시작하거든요. 돌풍상자. 돌풍상자 한번 까볼까요? 뭐 이렇게 나오네요. 아, 이거는 그냥 손으로 직접 까야 되겠어요. 정성을 들여서. 짠! 오, 9, 9, 9, 11회권. 11회권. 자, 짠. 아, 자, 짠. 아, 또, 고급 나왔네요. 아, 고급.
Nope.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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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브랜드 나왔다, 브랜드! <laughs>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드디어 뽑는구만. 1년 걸렸습니다, 여러분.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아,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이제 오소리가 될 수 있네요. 옛날에 그거 카스티엔 1에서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오소리.
끝까지 빨아낼게요, 제가.
그렇지. 어림없죠. 자, 스텝. 재물 줬고요. 이제 그겁니다. 그거. 최상급. 제발. 산타, 산타, 산타. 돈 빨아가는 산타. 돈 뺏어가는 산타. 그렇지! 아. 와, 이거 신국이 신규인데. 신규. 여러분, 무과금은 면했습니다, 오늘. 브램논 뽑았고, 셀로 뽑았고, 이거는 진짜 안 나오거든요. 신규, 이게 뽑기 아가쇼는. 자, 이거는 최상급, 스텝, 그거, 4, 최상급 11회권. 자, 갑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일단은, 1년 동안 이렇게 지나간 숙명인 브램논 나이트가 나와가지고 참 좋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세지는 모습 보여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라키니 형 남친님 반가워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내일 뵐게요, 여러분.